귀삼보하옵고 이 방송 들으시는 모든 불자님들 가정과 하시는 사업 위에 불보살님들의 가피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오늘은 좀 적나라한 얘기를 좀 비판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과연 한국 불교가 이대로 가도 될 것인가? 그 점에 대해서 불자의 한 사람으로서 한 말씀 드리고 싶어서. 예. 요즘 보면은 과거에 그 사랑하며 용서하며 뭐 이런 글로 유명했던 그 향봉스님께서 거의 한 30년 가까이 안 보이시더니만 근래 이제 책도 내시고, 인터넷 방송에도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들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이 비판적인 얘기 같은 느낌이 드는데도 현실을 바로 보고 있는 얘기 같아요. 예, 그분 요즘 말씀하신 중에서 신은 없다, 예, 윤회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게 이제 불교를 초기에 공부하는 분들은 <laughs> 윤회가 보편화된 걸로 생각하고, 예, 신이 없긴 왜 없습니까? 다 존재하는 걸로 성경 우리 팔만대장경에 다 나와 있는 얘기인데, 그 윤회가 뭐 인도 사상이든 뭐 인도의 전통적인 들어오던 그 힌두교의 사상이든 인도의 뭐 토속적인 신앙이든 간에 불교 내에서 그 윤회라는 것은 공인되어 있는 거죠. 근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깊은 그분의 깨달음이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부처가 뭐냐고 물으니까 마른 똥막대기라는 분도 있었잖아요. 그럼 그분이 잘못 얘기한 겁니까? 부처가 뭡니까? 하니까 무! 그 무가 부처님입니까? 왜 그런 선문답이 나오는지, 왜 그 향봉스님 같은 경우는 그걸 조목조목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예, 설명까지 해주셔서 고맙고, 어쨌든 간에 거기에는 불교의 심오한 깊은 진리가 숨어 있는 거니까 그 부분까지는 언급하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불교 이 교단 성가의 문제입니다. 과연 사찰이라는 게 뭔가? 왜 필요한가? 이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불교를 저는 이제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이제 발심이 나서 절에 처음 나오시는 분들은 절에 오면은 그냥 좋을 수가 있어요. 예, 모든 게 다 아름답게 보이고 모든 게 다 멋지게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과정을 조금 지나고 나면은 내가 제대로 신행생활 하고 있는 건가? 신행이라는 게 뭔가?
사람들이 이 기복불교라고 그러는데 내가 복이나 복만 비는 건가? 이런 어떤 회의를 느낄 수도 있고요. 예. 우리가 이제 마장이 든다고 그러죠. 불교인들 근본적으로 막 이렇게 심각하게 회의에 빠질 수도 있는 거죠. 거기에 대한 우리가 답을 같이 찾아야 됩니다. 사찰이라는 게 뭡니까? 근본적으로는 부처님 당시의 그 모습을 보면은 성가라는 것은 수행 공동체예요. 부처님이 절 짓기 위해서 종매 달기 위해서 <laughs> 살았던 분 아니잖아요. 예? 집 짓기 위해서 불교 믿으라고 했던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것이 복이 된다고 얘기했던 거는 나중에 경을 결집하는 과정 속에서 나왔던 얘기들이고, 부처님 당시에 부처님 자신은 사시면서 절지어라, 종매 달아라, 그런 큰 돈 들어가는 걸 하라는 얘기보다도 사부대중 공양을 잘해서 그 사람들이 수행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려고 노력했던 것이지 화찬하게 꾸밀라고 했던 게 없어요. 중요한 것은 사찰은 수행 공동체다. 누가 수행하냐? 사부대중이 함께하는 거다. 예. 그래서 부처님 당시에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 이게 사부대중 아닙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그 한문으로는 청신사, 청신녀라고 하는데요. 신도들이죠. 그 신도들은 절에 돈만 갖다 바치고 공양만 하는 사람들입니까? 아니죠. 복만 비는 사람들입니까? 아니죠. 함께 수행하는 수행자들이에요. 수행하는 처지가 좀 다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무래도 출가자들과 재가자들은 살아가는 형편이 달라요. 출가자들은 다 버리는 거고, 재가자들은 다 가지고 있고, 아들, 딸 낳아야 되고, 교육시켜야 되고, 먹고 살아야 되고. 출가자들은 그런 게 있어서 그냥 하루 세끼, 예? 원래 부처님 당시에는 한 끼였죠. 예. 그리고 가사 바로만 있으면 생활해가는 아주 기본적인 것만 가지고 생활하는 수행자가 출가자들이죠. 비구, 비구니죠. 예. 그 다음에 먹고 사는 거, 먹고 살기 위해서 농사 짓고 일하고 집 짓고 이런 거 해가면서 수행하는 자, 그 사람들이 뭡니까? 우바새, 우바이. 그 다음에 그 먹고 살고 뭐 생활하는 데만 집착하고 불도를 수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불신자들 아닙니까? 예. 그 사람들은 인연 없는 중생이죠. 예.
근데 요즘 사찰들이 출가 수행자 수가 자꾸 줄어들고 노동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노동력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임금을 지급하죠. 예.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공짜로 자꾸 일 시킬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노동력을 필요로 하다 보니까 직원을 채용하게 되고 그 직원 수가 뭐 많은 데는 뭐 20명, 30명, 50명, 100명, 200명까지 막 늘어나죠. 예. 그럼 그 사람들 다 임금 지불해야 되죠. 이런 과정 속에서 사찰이 거대한 산업체가 된 거예요. 기업이 돼버린 거예요. 여기에 따른 문제점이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빨리빨리 생각하고 캐치하고, 그래서 사찰이 어떻게 변화되어 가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 불자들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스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이유가 핵심이 뭔지 같이 고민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공개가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계속 법회하고 행사하고 뭘 이렇게 돈 내야 되는 행사들을 만들잖아요. 소위 말해서 불사한다고 그러고 계속 이렇게 가보면은 계속 돈 내야 되고, 그 육바라밀 중에서 보시공덕이 최고다 이래가지고 보시하라고 계속 강요하잖아요. 왜 그렇게 돼가는가? 보시의 근본 목적이 뭔가? 육바라밀이라는 게 근본 목적으로 뭔가? 보시라는 것은요, 돈 많이 낸다고 좋은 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 있는 탐진치, 물질적인 욕망, 욕심, 예, 그것을 끊기 위해서 하는 게 보시예요. 보시의 기본이, 그래서 그 금강경에 자세히 보세요. 보시의 공덕에 대해서 나오죠. 예. 그 인도 그 갠지스강의 모래만큼 많은, 응? 그런 나라의 그 칠보도를 보시하는 것보다 사국에 하나, 예, 믿게 하는 공덕이 더 크다 이렇게 금강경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부처님이. 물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마음이 중요한 거다. 뭐냐? 그 마음을 우리가 수행하기 위해서 사찰에 가는 건데 뒤바뀌어 버렸어요. 말은 안 하지만은 그래서 제일 인기 있고 제일 영향력이 있는 사람은, 예, 뭡니까? 돈 많이 내는 사람이에요. 지금 사찰 운영하는데 돈이 들어가니까 잘못돼 가는 거죠. 이 폐단이 계속되면요, 불교는 완전 기업화 돼가지고, 예, 돈 없는 사람은 <laughs> 신행생활 못합니다. 부처님 그거 원하는 게 아니죠. 그게 올바른 불교가 아니죠. 고쳐나가야 됩니다. 지금 사찰들 같은 데서도 보면은 불교를 이렇게 가르치고 하려고 애쓰는 그런 조그만 사찰들은 거기 그 신도들은 복받은 신도들이에요. 예. 계속 무슨 금강경 독송하고 뭐 저기 뭐야 이렇게 돈 내서 큰 돈 안 들이고 계속 이렇게 모임 가지면서 불교를 가르치려고, 경을 가르치려고 신행생활 올바르게 하게끔 이렇게 계속 지도해가는 그런 작은 사찰들, 그런 스님들이 없는 게 아니라 있습니다. 있는데 일부 사찰에서는 그게 아니죠. 주의 스님 뭐 좋은 차 필요한데 뭐 차 사는데 돈 들어가고, 아, 옷 한 벌 입는데 들어가고, 제가 얘기 들으니까 향봉 스님 말씀 들으니까 뭐 가사 한 벌에 그 저기 뭐 비단 가사 한 벌에 그게 한 1,000만 원 한다면서요. 아이고 어느 스님 뭐 전에는 보니까 어떤 보살이 뭐 시주 얼마 하고 둘이서 보태가지고 뭐 그런 가사를 해왔는데 뭐 그 얘기 들으면 또 다 다른 스님도 그 탐이 나오고, 아이고 나도 뭐 우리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 무서운 세상이에요. 끔찍한 세상이에요. 스스로 반성하고 무엇이 옳고 무엇이 잘못됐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고민하지 않으면은 예, 절에서 엎짓는, 절에서 악업을 행하는 그런 정말 알게 모르게 죄악에 빠지는 사막도에 떨어질 짓을 하는 그런 불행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한국 불교 가장 큰 문제점, 큰 사찰들이 지금 기업화되어 간다는 거예요. 왜? 노동력을 필요로 하다 보니까. 그 과정에 많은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거기에서 사찰에서 월급 받고 일하는 사람들은요, 용역업체 직원들과 똑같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개발업체에 우리가 뭐 산골에 그 마을 뜯어가지고 새로 아파트 짓고 이렇게 할 때 그 용역 깡패들 들어오잖아요. 일부 사람들은 표현은 그렇게 안 하지만 하는 짓을 보면은 그 용역업체 직원들하고 거의 같은 수준으로 신도들을 무시하고 불친절하게 대하고 돈만 밝히고 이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예, 단속해야 돼요. 어디 수행 수행처에서 그런 못된 짓을 합니까? 지들 밥벌이를 위해서 신도들을 내쫓아요. 지 마음에 안 드는 신도들을 비난해요. 욕을 해요. 뒷말을 만들어가지고 공경에 빠뜨립니다. 그런 못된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짓거리 하는, 예? 연놈들에서 놀아나는 스님들이 있어요. 그게 제대로 된 수행자입니까? 정신 차려야 돼요. 인과를 믿는다면은 그런 짓 하면 안 되죠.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려요. 제가 며칠 전에도 어떤 스님 한 사람을 데리고 하고 쌍놈의 새끼라고 그랬어요. 제가. 탐심, 진심, 그 성내지 말라고, 에? 화 안 내는 그 얼굴이 공양구라고 했는데 왜 제가 그렇게 쌍소리를 했겠습니까? 저는 그보다 더 심각한 상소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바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옛날에 뭐 큰 스님들이 욕 안 했다고요? 천만에요. 자비스럽기만 했다고요? 천만에요. 큰 스님들이 욕을 얼마나 했는데요. 왜? 잘못하는 거 보면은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싸그리 그냥, 예, 필요합니다. 그것은 욕이 아니라 법문이죠. 바로 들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You look into my eyes and felt a feeling that nothing got it dream like a sweet night. Hey, come on closer. Now I'm waiting for you, but don't hurry, oh slowly, oh yeah.